안녕하십니까. 영주방송의 조규호입니다. 그런 풍기 집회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또 이 방송을 한번 드린 일이 있죠. 긴 가뭄 끝에, 긴 가뭄 끝에 모처럼 어제부터 오늘까지 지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일곱 시까지 영주지방에 사십구 밀리미터 정도 내렸다는 예보를 받았습니다. 오늘 열 시부터 행사는 가끔 오는 비지만은 어떨 때 한순간은 억수같이 쏟아지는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이런 빗속에서 제가 아는 영주의 오늘 행사는 두 가지가 있고 중앙에 큰 행사가 하나 있네요. 음. 그 하나는 풍기의 중앙선 복선화 주민 집회이고, 또 하나는 에, 조금 후 열 시 사십 분부터 장욱현 영주시장이 언론인 초청 기자간담회를 한답니다. 또 하나는 자유한국당 당대표를, 당대표하고 최고위원을 중앙에서는 뽑는다는 그런 내용이고, 어, 여기는 관련 인사가 있기에 내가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 이 행사에 수익 둘러보니까 선출직으로는 유일하게 참석하신 분이 박성만 도의원이 참석을 했고, 서동석 풍기농협협동조합장님이 참석을 했습니다. 자, 부엌에 가서 들으면은 며느리 말이 옳고 옳은 것 같고, 방에 가 들으면은 시어머니 말이 옳은 것 같다는 그런 옛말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며칠 전에도 이 방송을 한번 보낸 적이 있습니다만은, 풍기 주민들이 주장하는 데는 상당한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당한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관청이나 주관부서에서는 버릴 문제가 아니고 적극 검토해서 고칠 수 있는 것은 고치고 밝힐 수 있는 것은 밝혀나가는 게 안 좋겠나. 이 중앙선 복선화 문제에 풍기 주민들은, 풍기의 주민들은 이 억수 같은 비를 맞으면서도 이 장대 빗속을 헤치면서 나는 할 말이 있다고 비를 노베기, 노베기 하면서 이렇게 나섰는데, 다 같은 줄 중앙선로인데 다 같은 영주고 풍기인데 영주는 잘 수용하고 있는지 별 동향이 없어서 제가 한번 물어봅니다. 주민들의 주장 속에서도 나온 말이지만은 지금, 지금 이것이 확정이 되면은 천추만대, 천추만대 고칠 수 없는 일이 되고 조금, 조금 늦더라도 주민들하고 같이 이렇게 의견을 규합해서 좀 바꾸고 변경할 수 있는 것을 서로 어? 얘기를 해서 이 현장에다가 반영을 한다면은 그래도 왕창 바꾸지는 못할지언정 주민의 불편을 다소 줄일 수는 있고 후일 자손들에게 할 말은 있지 않겠나 한다고 했습니다. 풍기는 이렇게 복잡하고 돌아가고 있는데 영주는, 영주는 그냥 알아서, 그냥 알아서 아, 그거 돈 많이 들고 지금 변경하기 어려울 거야 하고 그냥 그렇게 영주는 수용한다는 여론이 지배적이라는 것입니까? 저도 지금부터 그 추이와 여론, 주민들의 여론을 사비사비 사비사비 살펴보도록 하면서 오늘 풍기 주민들이 하는 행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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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사!
풍기, 읍민, 선배님들, 후배님들, 풍기 발전을 위해 힘을 보태주십시오. 우리는 외칩니다. 주민의견 무시한 뚝방철길 반대한다! 반대한다! 평화로운 우리 마을 뚝방장벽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조망권 가로막는 뚝방장벽 남북통로 개선하라! 개선하라! 풍기발전 가로막는 뚝방철로 철폐하라! 철폐하라! 주민의견 무시한 철도공사 자자손손 원망한다! 원망한다! 예, 다음은 우리 풍기읍을 책임지고 계시는 읍장님, 조강기 읍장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읍장님, 시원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풍기읍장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여튼 여러분들 그, 저, 서부 삼리 주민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사실 그 저희들이 사실 이 시의 그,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시에서 이런 문제에서 참 좀 일찍부터 좀 이래 좀, 좀 더 적극적으로 하긴 지금까지 사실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신경 쓰고 하는 건 많은데 이게 사실 이게 국책사업이다 보니까 이게 국책사업은 벌써 이게 수년 전에, 수년 전에 노선 확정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사실 또 우리 지방자치단체 시에다가 특별한 어떤 그, 저, 협조나 이런 건 없이 그냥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뭐 그때 당시에 어떤 시기를 놓친 점도 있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사실 제가 여기 처음 와서 저쪽에 그 다른 부분에 어떤 지난번에 그 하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신경 쓰고 했는데 또 서부 삼리 주민들 분께서 또 이렇게 나서서 하시는 거 보니까 사실 저도 이제 가슴이 좀 미어지는 그, 그런 입장입니다. 사실 그 이 풍기읍이 그 남북으로 이렇게 갈려져서 이래 지금 오랫동안 그랬는데다가 앞으로도 이제 그 여건이 더 나아지지 않는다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좀 고민스럽긴 한데 하여튼 어쨌건 그 시에서는 그, 그 담당 그 과장님이나 이런 사람들 또 저도 그 중앙부처에 한번 올라갔었지만은 여러 차례 올라갔었고 지난번 오월 이십일일 날 시장님도 그 국토교통부를 방문했었습니다. 거기 그 역사 구간 교량화하고 그 통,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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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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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통과, 저, 저, 그 도로 개설 문제로 에, 국토교통부에 방문해서 강력하게 말씀하시고 오셨는데, 사실 이게 이제 그쪽에서도 사실 이미 그 기존 계획이 돼 있고 뭐 추가로 이제 들어야 될 예산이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어쨌건 제가 여기서 길게 말씀드리지 않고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쨌건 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하고 같이 한마음으로 하여튼 끝까지 하겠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요구를 하는 건 있지만은 만약에 이제 며칠 있으면은 그 지난번에 그 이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나오게 돼 있는데 그때 내려와갖고 충분히 설명을 하고 또 하는데, 단지 이제 이게 제가 한마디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그 사람들하고 얘기를 할 때 협상할 준비는 돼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요구 조건이, 요구 조건이 이만한데 그 사람들하고 이래 하다 보면은 사실 이게 끝까지 안 가더라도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 같은 거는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예. 저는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건 여러분들을 그, 저, 오늘 이렇게 그 날, 날씨도 그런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오셔서 한 그 마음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그 오늘 시장님한테도 가서 상세히 말씀드리고 시에서도 하여튼 좀 더 열심히 적극적으로 하여튼 덤벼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나 좀요, 나 좀. 잠깐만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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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젓갈 가지러 갔어요. 젓갈? 젓갈 가지러 갔어요.
우리는 풍기천도 역사 구간을 돌아와 건설토록 다 같이 힘을 모읍시다. 풍기천도.